이거는 그냥 미국 시중에 월마트라는 데인데 그런 데서 파는 그 루어예요. 한번 캐스트 해서 한번 잡아볼게요. <목 realmente> 여러분 잡았습니다. 농어 농어 자 놔줄게요 아 여러분 한 30분 기다리니까 이 농어가 또 왔어요 두 번째 도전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1 불짜리 와 진짜 대박이다 <놀람> <놀람> 어 좀 빡세네. 렇 이거는.